어떻게 복종하셨습니까? 8절 말씀을 보니까 죽기까지 복종하신 우리 주 예수님이 등장하죠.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맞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걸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대신해서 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우리의 아픔을 대신해서 아픔을 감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질병을 대신해서 우리의 질병을 치료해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고, 우리의 문제를 대신해서 해결해 주시고 또한 갚아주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살피고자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한없이 자신을 낮추셨음을 깨닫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을 한없이 낮추신 우리 주 예수님. 자, 우리가 소요리 문답 27문을 한번 읽어봐야 되겠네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보에 있는 소요리 문답 27문. 제가 문제를 읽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답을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그의 출생과 더욱이 낮은 신분으로 나신 것과 율법 아래 복종하시고 이생에서의 비참함과 하나님의 진노와 십자가에서의 저주의 죽음을 받으시고 장사되어 얼마 동안
죽음의 권세 아래 거하신 것입니다. 소요리 문답 27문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 자신을 한없이 낮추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함께 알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본래 신분은 뭘까요? 예수님의 본래 신분, 왕이죠. 맞습니까? 네, 왕이십니다. 왕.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는 왕. 예수님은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선지자로서 진정한 구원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셨고, 제사장으로서 구원을 완성하셨으며 왕으로 구원을 받은 백성을 다스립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 것이죠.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님은 모든 영광, 모든 존귀, 그 다음에 찬양, 경배, 우리의 예배, 칭송, 송영, 송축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고 충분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사람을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고 위대하다고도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사람은 어떻습니까? 죄를 지은 죄인이에요.
아무리 사람이 위대하고 좋아 보여도 하나님 앞에선 죄를 지은 죄인이라고요. 그 다음에 그 죄를 치료하지 못하는 환자예요, 환자. 인간의 문제는 두 가지입니다. 많지도 않습니다. 딱 두 가지. 이것을 해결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인간의 약점이자 인간의 가장 큰 문제 두 가지가 뭐겠습니까? 첫 번째가 바로 죄의 문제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는 병을 앓고 있다는 것입니다. 병, 병든 존재. 그 다음에 죄가 있는 존재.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우리 지금 세상을 보십시오. 지금. 네? 약이 없어요. 약이 없어서 치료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런 이야기를 계속 여러분들이 하면 혼란스러우실 테니까 말은 많이 하지 않겠습니다만 우리의 죄의 문제, 또한 우리의 질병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누구냐 말이죠. 사람은 죄를 지은 죄인이고 하나님께 벌을 받아야 마땅하고 무시를 받아야 마땅하고 천대를 받아야 하는 존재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으로 태어나신 거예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신이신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어요. 와닿지 않죠. 왕이 거지가 된 거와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게 와닿지 않죠. 자, 우리 인간이 벌레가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벌레. 우리 인간이 화장실에서 보면 깜짝 놀라서 죽여야 되는 벌레. 그런 존재가 되었단 말이에요. 이것을 예수님의 낮아지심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그만큼 낮아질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마음을 먹어도 그렇게 낮아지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리스도의 겸손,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시며 영광의 광채이신 영광스러운 예수님, 자기 백성을 사랑하사 그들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모든 영광을 버리고 비우고 낮아지신 하나님의 아들. 성경은 그분을 닮아가라고 말해요. 하나님을 닮아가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라고 말합니다. 또한 5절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5절 읽지 않았는데 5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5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가 낮아지신 것처럼 우리도 낮아져야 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낮아지셨죠? 오늘 문답을 보니까 그걸 우리가 잘 알 수 있겠네요. 그죠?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 출생부터 그의 삶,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생애, 그리고 죽으심까지, 출생부터 살아가면서 죽을 때까지 낮아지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출생해야 할 이유가 없고, 그렇게 살아가야 할 이유가 없고, 그렇게 죽어야 할 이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그렇게 나시고 그렇게 삶을 사시고 그렇게 죽으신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예수님의 출생입니다. 이 첫 번째인데요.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어떻게 출생하셨느냐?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분이 시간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허물 많은 인간이 되셨고 지체 높은 왕이 아니라, 지체 높은 왕의 여왕이 아니라, 공주가 아니라 비천한 처녀에게서 나셨습니다. 웅장한 왕궁에서가 아니라 마구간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삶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어땠습니까? 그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리시는 종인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부려야 할 마귀에게 반대로 시험을 받으셨어요. 시험을 하도록 허락하신 것이죠. 또 악인의 음모와 비난과 조소를 다 감내했습니다. 해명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다 받아들였습니다. 또 어땠습니까? 피곤함도 겪고 배고픔도 겪고 목마름도 겪었습니다. 육신의 허약에 스스로, 육신의 연약함에 스스로 처하셨죠. 그리고 그의 영혼은 고뇌와 슬픔을 겪으셨습니다. 인간의 모든 허약함과 연약함, 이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하셨고 취하셨습니다. 그런데 뭐가 없죠? 인간하고 다른 점 하나가 뭡니까? 죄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예수님의 죽음인데요. 죽음은 어떤 자가 당하는 겁니까? 어떻게 하면 죽습니까?
자, 어떻게 하면 죽죠? 병들면 죽죠. 그죠? 그리고 또 죄가 있으면 죽습니다. 죄인이 죽음을 당해요. 죄가 있는 자가 받는 벌이 바로 죽음이죠. 이 심판입니다. 죄의 삯은 뭐라 그랬죠? 사망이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성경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죄가 없으신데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죽으셨어요. 어떻게 죽으셨습니까? 그것도 아주 치욕적으로 죽으셨죠. 수치스럽게 죽으셨고 모욕적이고 고통스러운 방법을 택했습니다. 이게 다 누구 때문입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진짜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제자들 중에 하나인 유다가 배반했습니다. 내 제자가 배반했습니다. 내 사랑하는 제자, 내 사랑하는 사람이 배반했단 말입니다. 유다가 배반하도록 허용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사람들 앞에서 부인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조롱, 침뱉음, 구타를 당했습니다. 정말 맞고는 못 살겠던데, 때리긴 때려도 맞고는 못 살겠던데 다 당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장시간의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이하셨죠. 십자가상에서 육체의 고통과 함께 그의 영혼에 인간의 죄로 인해서 기인된 하나님의 진노를 고스란히 예수님이 받으셨어요. 마태복음 27장에 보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디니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 고통스러운 절규죠. 죽으신 주님은 장사되셨죠. 3일 동안 사망의 권세 아래 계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깊은 흑암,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데까지 내려간 충분한 낮아지심이죠. 신이 죽는다. 이건 엄청난 낮아지심입니다. 예수님은 왜 태어남, 이 출생부터 삶과 죽음에서까지 낮아지셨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가 대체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5장 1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네요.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자신의 낮아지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을 살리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세요. 뭐라고 요구하십니까? 이제는 네 인생은 네 마음대로 살지 마라. 네 마음대로 살지 말고 너를 살린 나를 위해 살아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마음대로 살지 말고 너를 살린 나를 위해 살아라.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거지처럼, 모두가 벌레처럼 하찮은 존재라는 것을 생각하면 사람이 서로 욕하면서 차별하는 일도 없을 것인데, 사람들은 항상 가진 것과 또 집안을 보면서 사람을 많이 차별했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죠. 무한하고 영원하며 불변하신 예수님께서 공간과 시간의 유한한 곳으로 들어오셔서 사람의 몸을 입으셨다는 것 자체가 큰 낮아지심입니다. 주님께서 취하신 이 인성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일반 사람들과는 달리 죄책과 죄의 오염으로부터 자유로웠지만, 주님께서 취하신 이 인성은 여전히 육신이 갖는 연약함, 고난, 죽음 이런 것들의 영향 아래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는 이것을 두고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라고 말해요. 근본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같은데, 하나님 자체이신데 자기를 비어 뭐라고 말합니까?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 이렇게 말씀하죠. 주님은 가난한 집의 장남으로 태어나셨죠. 어려서부터 친히 가난한 모든 인생의 궁핍함을 체험하셨죠. 그래서 우리의 가난에 대해서, 우리의 어려움에 대해서 잘 알고 잘 이해하고 또 우리를 동정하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님 아니십니까? 이처럼 주님은 우리와 같은 인성을 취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약함, 우리의 인간의 악함까지도 잘 아시고 어떻게 하십니까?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인간들은 멸시하고 차별하고 따지고 비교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다 알아주세요. 여러분 겪어보셨잖아요. 인간들은 우리를 어떻게 대하는지, 심지어는 가까운 가족들조차 우리를 어떻게 대하는지 다 경험해 보셨지 않습니까? 우리의 아픔을 가지고, 우리의 악함을 가지고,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누가 불쌍히 여깁니까? 상대 안 하죠. 무시하죠. 하지만 우리 주님은 그렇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께 감사하십니까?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서 죽기까지 낮아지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살고 계십니까?
진정 믿음이 있다면, 그분을 향한 감사가 있다면 이제부터 나를 위한 삶을 살지 마시고 그를 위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돈을 벌든 기술을 연마하든 치열하게 무엇을 하든지 간에 여러분의 삶의 목표는 나를 위한 삶이 아닌 주를 위한 삶이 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사랑하사 죽기까지 낮아지신 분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그분의 바람, 그분의 부탁인 것이죠. 사람들이 환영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주님을 멀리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셨고 우리를 위하여 감당하셨던 그 희생이 오히려 멸시로 되돌아왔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했던 모든 것들이 오해와 멸시와 천대로 예수님께 되돌아왔습니다. 그는 간고를 많이 겪었습니다. 가난과 고생이죠. 질고를 아는 자이십니다. 질병과 고통이죠. 주님은 병들지는 않으셨지만 병든 자를 잘 아셨고 이 질병 자체를 잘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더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수많은 병자들을 만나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기억하십시다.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또 비천한 지위에 나셔서 율법 아래 복종하셨습니다. 여러 가지 비참함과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십자가에서 저주의 죽으심을 받으시고 묻히셔서 얼마 동안이지만 죽음의 권세 아래 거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8절 말씀이 너무 와닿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심. 정말 우리가 죽기까지 복종한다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을 것 같은데, 주님이 당하신 것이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을 안 하겠습니다. 우리 못합니다. 주님이 당하신 것이면 우리는 거기서 이제 해방된 겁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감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서 이제 자유함을 누리는 거예요. 모든 수치, 모든 질고, 모든 고난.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을 맛보면 되는 겁니다.
제가 8절이 와닿는다 그랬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따라하십시다. 다 이루었다.
아멘.
네, 그 고백을 하신 분이시죠. 죽음의 상태에서도 다 이루었다. 뭐를요? 우리가 고치지 못하는 병, 우리의 죄악을 다 이루신 겁니다. 그 문제를 다 해결하신 것이죠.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세요.
아멘.
그분만 믿고 따르면 돼요. 아멘?
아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잔인한 죽음을 당하셨을 때 우리의 죄의 값을 완전히 지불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말씀을 맺습니다. 마태복음 23장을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마태복음 23장. 마태복음 23장 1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12절
누구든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높아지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